이곳이 속리산의 문장대입니다. 드디어 문장대에 올랐습니다. 문장대에 오르면 이렇게 저 위에 표시석이 있네요. 여기가 속리산의 문장대입니다. 저기 문장대 꼭대기에 이렇게 웅덩이가 있고 그 웅덩이에 파리들이 많네요. 여기가 속리산 문장대입니다. 문장대에 올라서 주변의 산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와, 정말 멋집니다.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네요. 와, 바위 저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보세요. 여기 바로 문장대의 거대한 암릉입니다. 저 위가 꼭대기 정상의 모습입니다.